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 남부 시찰장이고 신흥교회 담임 목사님
성동으로 성전을 이전하고 처음 임직 예배를 드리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랫동안 자리하던 그곳에서 이곳 만성동으로 이전할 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주셨던 그 약속을 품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어려움도 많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며 결국 이곳에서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실 걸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은혜 주셔서 이곳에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이루실 그 새 역사에 대한 꿈을 애굽에서 눈을 감으면서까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걸 믿으며 애굽에서 나가는 날 자신의 유해를 들고 나가라고 유언을 합니다. 모세는 그 기억을, 그 유산을, 그 꿈을 기억을 했고 여호수아는 결국 그 꿈을 이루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이곳 만성동에서 전주 성광교회가 그렇게 꿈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꿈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세처럼 꿈을 기억하게 하시며 여호수아처럼 꿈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그 꿈을 이룬 이 일에 목사님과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특별히 임직식을 갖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한 분의 장로님과 스물여섯 분의 권사님을 임직하오니 이들이 이 꿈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꿈을 붙들고 이전에 있던 장로님, 권사님들과 같이 하나가, 목사님과 하나가 되어 그 꿈을 이루어가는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 오늘 임직 감사 예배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씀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말씀 잘 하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피터 마트스라고 하는 교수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는 네 가지를 세계적으로 자랑할 것이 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인쇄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쇄술은 독일의 구텐베르가 활자를 발명하기 전 삼백 년 전에 이미 고려시대부터 시작이 되었고 세종 때에 활발하게 인쇄술이 발달했죠. 그때의 교황청 사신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그것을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심을 믿습니까? 예. 신구약 성서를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생활의 규범으로 믿습니까? 예. 장로회의 신앙 고백과 요리문답, 헌법을 지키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본교회 시무장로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충성하기로 약속하십니까? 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 교우, 교우들에게 묻겠습니다. 우리 교우들은 오른손을 들고 예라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주성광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백형규 씨를 우리 교회 시무장로로 영접하고 성서와 교회 헌법에 가르치는 바에 따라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예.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수위원들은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전주 성광교회를 사랑하셔서 백형규 장로님을 이 시간 기름 부어 세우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온 성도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주님의 귀한 장로님에게 은혜 풍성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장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장로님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덕이 있는 장로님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양무리의 본이 되시는 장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주성광교회가 백장로님으로 인하여 교회가 더욱 생동하며 전진하고 빛을 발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안수 받으시는 백형규 장로님, 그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인 교회를 봉사하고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충성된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이제 나는 선언합니다. 나는 교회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백형규 씨가 장로로 임직되어 전주성광교회 시무장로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악수해 주세요. 악수, 악수. 아니, 이제 우리 장로님들께서 백장로님께 성의 서 계시고 이제 인, 예, 차렷 인사.
교회 장로로 임직받기에 축하를 드리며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임직 기념패를 드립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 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북장로회 회장 권주갑 장로.
이제
임직배 장로 백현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하를 충성된 종으로 여기시어 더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장로로 세우신 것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주성광교회 담임목사 박철.
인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권사로 일평생 충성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주 앞에 몸과 마음과 정성과 생명을 기쁘게 드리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전주성광교회 권사로 택함을 받았은즉 당회의 지도대로 목회자를 도와 성도들을 심방하며 위로하며 맡은 일에 충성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청지기로서 본 교회의 화목과 연합과 섬김과 전도를 위해 충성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내리저, 내려주시고 이제 일 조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임직자, 아, 안수위원들 좀 나와주시고 안수위원들 다시 한번 나와주시고 장로님 한 분 안 나오시고 넣어주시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전주성광교회 권사 임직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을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오니 기뻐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남다른 헌신을 충성되이 여겨 오늘 만인의 축복 속에 종신토록 섬길 직분을 안수하여 세우시오니 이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앞으로 전주성광교회가 이 권사님들로 인하여 더욱 화목하게 하옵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부족한 종을 위해 늘 기도로 동역하게 하시며 늘 건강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권사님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우리 악수 하시고 안수위원들은 그대로 서 계십시오. 권사님들 한 분씩 모두 악수하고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종들을 전주성광교회 권사로 세우며 안수하여 기도합니다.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소서. 금보다 귀한 직분을 주셨사오니 이 사명의 소중함을 가슴 깊이 새기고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 되게 하옵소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칭찬과 존경을 받게 하옵소서. 더욱 겸손하고 더욱 기도하는 영적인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이 앞서기보다는 행동이 앞서게 하시고 행동이 앞서기보다는 기도가 앞서게 하옵소서. 손으로 하는 일마다 복주시고 가정과 사업을 크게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더욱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기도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섬김의 본을 보이는 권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교인들을 심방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섬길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받은 이분들이 전주성광교회 권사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아까처럼 악수해 주시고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시어 더 큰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권사로 세우신 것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주성광교회 담임목사 박철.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네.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심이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우리 통해 하실 기대해.